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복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언제나 주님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친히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1장 11절에서 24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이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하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니 그들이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늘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서 접붙임이 되어 참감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니니 옳도다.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너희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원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 준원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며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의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오늘 말씀은 조금 어려운데 그러나 잘 보면 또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있습니다. 로마서는 크게 1부, 2부, 3부로 나눠져 있어요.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언제나 이렇게 큰 눈으로 성경을 보는 훈련을 해야 돼요. 우린 내가 보고 있는 이 한 구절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해하고 잘못 해석하게 됩니다. 언제나 크게 봐야 돼요. 숲을 보지 아니하면 나무 한 그루가 주는 메시지를 오해하게 됩니다. 코끼리도 그렇잖아요. 코끼리를 크게 봐야 돼요. 나 코끼리 봤다 그러면서 코끼리는 이렇게 뱀처럼 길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 지금 잘못 본 거잖아. 아니야, 코끼리는 기둥처럼 그냥 아주 큰 기둥이야. 그것도 코끼리를 잘못 본 거예요. 아니야, 코끼리는 뼈가 이렇게 긴 게 뼈야, 뼈. 이것도 코끼리 잘못 본 거예요. 코끼리는 크게 봐야 돼.
긴 입도 있고 뱀과 같은 긴 입도 있고 기둥 같은 네 다리도 있고 또 뼈도 있어. 이렇게 해야 제대로 보는 거죠. 로마서는 1부, 2부, 3부로 나눌 수 있고 1부, 2부로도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보면 1부, 2부, 3부로 나누는 게 맞아요. 1장에서 8장까지는 믿음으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게 1부예요. 9장, 10장, 11장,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합니다. 이게 삽입장으로 들어있어요. 9장, 10장, 11장 빼도 상관이 없어요. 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삽입장이에요. 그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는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얘기하는 게 12장에서 16장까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3부로 나눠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그 2부인 9장, 10장, 11장을 보고 있는 거예요. 9장, 10장, 11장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절대 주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구원하심, 오늘은 11장을 보고 있습니다. 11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구원하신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한 부분입니다. 11장 1절에서 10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해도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를 남겨둔다는 거예요. 남은 자가 있어요. 아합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아합에게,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7,000명의 사람들을 남겨둔다. 이 얘기를 1장에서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언제나 남은 자가 있어요. 그 다음 오늘 11절에서 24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 범죄하는 사람들은 잘라버리고 원 뿌리는 계속 살려둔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방인들이 부흥시킨다. 이방인들이 부흥이 되었어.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원래 선택받았는데 저쪽 이방인들이 더 부흥을 하네? 시기심을 줘서 예수를 다시 믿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으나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가서 이스라엘로 시기심이 나게 하려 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잘라요. 범죄하면 잘라버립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버립니까? 버리지 않아요. 이방인들이 부흥하는 것을 보고 시기심을 가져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다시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려고 이방인들 부흥시킨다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이방인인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이 아무쪼록 시기토록, 내 골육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시기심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돌감나무와 참감나무의 비유를 얘기합니다. 자, 돌감나무가 참감나무와의 비유는 뭘 얘기합니까? 이 감람나무, 올리브유는 이 두 종류가 있어요. 참감나무는 참감람나무 올리브유는 한 10m까지도 자라요. 꽤 커요. 보통 이 올리브유들이 뭐 한 3m 정도 됩니다.
근데 좀 더 크면 10m까지도 자랍니다. 사람 키를 훌쩍 넘어요. 근데 돌감나무는 쬐끔해요. 사람 키도 안 돼요. 1m, 2m밖에 되죠. 우리 한국도 그렇지 않나요? 참배가 있고 돌배가 있죠. 어르신들은 알 텐데 참배나무는 커요. 그리고 배가 주먹만 하게 돼요. 근데 돌배가 있어요. 돌. 우리 어릴 때가 돌배도 많이 따먹었어요. 돌배는 키도 작고 그 열매가 요 주먹보다 훨씬 작아요. 한 주먹 한 3분의 1 되려나? 쬐끄만 것. 그것도 우리는 먹을 게 없어서 그것도 맛있다. 맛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진짜 배가 맛있죠. 참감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이 참감나무를 잘라버려요. 돌감나무는 먹어봤자 먹을 게 없어요. 근데 진짜 참감나무에 이 돌감나무를 잘라가지고 접붙임을 해요. 원뿌리는 참감나무예요. 이건 좋은 거죠. 열매도 많이 맺고 키도 크고. 근데 요게 잘못되면 잘라버린대. 그리고 뿌리는 아직 남아있어. 돌감나무를 참감나무에 접붙임을 하면 이 돌감나무가 참감나무처럼 좋은 올리브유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받았잖아요. 아멘입니까? 성경 말씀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넘어온 거예요. 이방인인 우리에게 넘어온 거예요. 지금 전 세계가 이방인들이 예수를 잘 믿잖아요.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거예요. 아, 구원이 저기에 있네. 아, 저기에 큰 부흥이 있는구나. 이 마음에 시기심이 일어나요. 원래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인데, 아니 저기에 큰 부흥이 있어. 이방인들이 큰 부흥이 있어. 이방인인 우리는 원래 뿌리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거나 그들보다 잘났다고 교만하면 안 된다. 우리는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그 얘기를 한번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여러분, 우리 이방인인 우리가 참감나무에 접붙임 되어서 지금 살게 됐잖아요. 그러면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를 접붙임해 주신 이 은혜, 여기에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사실 성경 전체는 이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오, 그러면 이방인인 우리는 버림받은? 아니요, 이방인인 우리, 버림받아야 할 당연한 우리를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예수 믿게 하셨으니 여기에 대한 큰 축복입니다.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감사. 그런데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되죠. 우리는 이방인인 우리가 예수 믿게 되어 천국 가게 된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어떻게 예수 믿게 됐어요? 좋은 부모 만났어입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어 천국 갑니까? 이건 웬 은혜입니까? 웬 축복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이 감격이 항상 있게 되기 바랍니다. 야, 내가 어떻게 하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 이방인인 내가 어떻게 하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 그래서 마음을 높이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아니, 원감나무도 이스라엘 백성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막 자르시는데 내까짓 게 뭔데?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해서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됩니다. 특별히 이방인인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라버립니다. 우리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시지만 또 무서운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는 두려워하면서 존경하는 것을 경외라고 합니다. 성경 전체에 흐르는 큰 메시지입니다. 곳곳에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 예수님도 너희들의 목숨을 자를 수 있는 사람 무서워하지 말고 너희들을 지옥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예수님의 말씀. 이 로마서 삽입장으로 있는 로마서 9장, 10장, 11장에 11장 우리가 보고 있죠. 11장에서 이방인인 우리는 접붙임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겸손해야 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기에게 아들 있고 또 아이들을 입양도 했어요. 근데 이 아버지는 원래 아들이 잘못하면 아주 준엄하게 매를 듭니다. 굉장히 무섭게 매를 듭니다. 그런데 입양한 아들은 잘 안 때려요. 그게 입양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입양한 애는 때려놓으면 얘가 아이, 내가 뭐 주워 왔으니까 막 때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 그래서 원래 자기 아들은 잘못하면 매를 바로 드는데 데려온 아들은 잘 안 때려요. 그런데요, 데려온 아들이 야, 나 안 때리니까 뭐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이렇게 한다면 그 데려온 아들은 조금 모지란 아들이에요. 자기 원래 아들을 막 때릴 때 이 데려온 아들이 겁을 먹어야 정상입니다. 이야, 우리 아버지 친자식도 막 때리는구나. 그러면서 입양한 아들은 겁을 먹어야 정상입니다. 지금 바울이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선택한 민족이 아닙니다. 접붙임을 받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겸손함으로, 22절 다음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원가지도 막 자르는데 접붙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살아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다면 우리도 바로 잘라버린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면 내 의를 내세울 때가 많습니다. 나의 의라는 것은, 인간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 볼 때 걸레 조각과 같다. 그래서 내 의를 언제나 숨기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자하심, 여기에 늘 감사하며 평생을 감사하며 살아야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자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혹시도 나도 모르게 생긴 교만이 있다면 언제나 낮아진 마음으로, 낮아진 마음. 누군가가 나에게 당신 늘 낮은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자가 있다면 참 좋은 사람입니다. 저는 저희 아내가 내가 어디 가서 말씀을 전한다면, 여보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세요, 이렇게 늘 돌직구를 때려줍니다. 그래서 고마워요. 내까짓 게 뭔데? 내가 아는 게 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아닌 내가 뭘 말씀을 전한다고 교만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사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내가 하나님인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인데, 거기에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조금 바울이 터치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돌감나무입니다. 원래부터 참감나무의 접붙임을 받은 존재입니다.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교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세상에 제일 약한 자는 교만한 자이고 세상에 제일 강한 자는 겸손한 자입니다. 여러분이 낮아진다면 하나님 앞에 강한 자가 되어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낮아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존재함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임을 알고 날마다 겸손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돌감나무였던 우리를 참감나무에 접붙임을 하셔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겸손하게 살아 주님께 계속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